안녕하세요. 인천의 금대신당입니다.
선생님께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거는 선생님 어떻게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봤을 때 감히 제가 좀, 좀 여쭤보자면은 좀 착하게 살아왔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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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름.
나름.
음.
아,
내, 내 기준으로 봤을 때, 내 생각에, 어, 내 기준으로 봤을 때 착하게 살았다라고 남한테 피해주지 않고 사기치지 않고 살았다 생각하거든요.
선생님 생각에. 음, 그쵸.
음,
진짜로 어릴 때부터 저도 그렇고 착하고 양심적으로 살라고 말을 많이 듣는데 실제로 이렇게 좀 착하게 양심적으로 산다고 나중에 좀 잘 살게 되는 걸까 하는 좀 의구심이 좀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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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게 좀 맞는 건가?
의구심이 들죠. 요즘 친구들한테 나는 그렇게 착하게, 착하게가 어디까지가 착한데 선이 없어요.
네.
악하게는 선이 있어.
음,
착하게가 어디까지가 착하게, 나를 희생하면서까지 착하게 살라는 말을 안 하고 싶어. 나를 그래도 내가 살아갈 수 있는 한도 내에서 남한테 착하게 하는 거지.
음,
내가 저 사람한테 사, 사기만 안 치면 되잖아.
음,
나한테 이, 이 사람한테 갔다가 횡령만 안 하면 되잖아.
그쵸. 음.
그것만 안 하면 돼요. 어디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나를 희생하면서까지 착하게 살라는 말은 아니에요.
내가 내가 조금 희생하면 되지라는 마인드로 사시는 분이 있잖아요.
음. 음.
그쵸?
그렇지. 근데 그게 그래요. 내가 여러 무리 생활을 하는 거하고 단체로 예를 들어서 다섯 명이고 요즘에 아, 그러니까 네 명으로 합시다.
네.
네 명이서 어, 어, 사 인 기준이니까 응, 그거 안 되더라고.
사 인 기준. 네.
사 인이서 어디 밥을 먹으러 간다고 칩시다.
네.
여기서 출발을 하는 거야.
네.
출발을 하는데 이 사람은 중국 음식이 먹고 싶어. 이 사람은 일식이 먹고 싶고 이 사람은 한식이 먹고 싶네.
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 한 사람은. 이 세 사람에 비해서 누구 뜻에 따라 가야 될까?
음.
이럴 때, 이런 경우일 때 한두 사람 정도는 자기 의견을 좀 빼주는 거지.
그쵸. 음.
야, 중식 먹으러 가. 그럼 두 사람 자기 의견 말하지 않고 따라가 주는 거야.
음. 음.
이 사람은 누가 할까? 여기는 주장하는 게 별로 없어.
음.
그러면 이 사람이 제일 곤란한 게 어디로 갈까가 이 넷 중에 일, 이, 삼 누구 따라갈까?
음.
누구 어느 쪽을 얘기를 해줄까? 편을 들어줄까 생각을 할 거 아니야. 그럼 이 사람 곤란하거든. 이럴 때 한두 사람 정도는 내가 별로 오늘 안 땡기는 음식이지만 요쪽으로 가주자.
그 정도는 괜찮다?
그 정도는 괜찮단 얘기야.
음.
근데 내가 못 먹는 음식이야.
그쵸.
근데, 근데 가서 앉아 있어야 돼. 그것까지는 하지 말자는 거지.
그 정도는.
예를 들면 안 먹는 건데 이 네 사람 중에 얘가 안 먹는 거야.
아, 오케이. 딱 어떤 정도인지. 음.
근데 이 사람이 가자 그래.
음.
아우 그냥 나는 오늘 밥 안 먹을래. 집 와서 밥 먹어.
음.
먹기 싫으면 안 못 먹는 거 가서 앉아있지 말고.
음.
그 정도의 착함, 음, 뭐 이런 거를 지켜줄 줄 아는데 뭐 헌신을 해서 요즘 헌신하라 그러면 누가 헌신해?
그쵸.
부부간에도 헌신 안 해.
요즘 세상은.
내가 조금 요구하고 싶은 부분은 꼭 참고 하는 게 아니라 요즘 세상에서 좀 말하는 게 더 좋은 거겠네요, 선생님.
음. 그렇죠.
이걸
많이 내 뜻도 내세우는 거 좋지만 요런 사소한 것 정도는 내가 조금 참아주는 게 이게 착하다 정도, 그 정도, 그거까지, 거기까지만.
그, 그게 딱 그 착하다의 딱 선. 음, 음,
그리고 착한 거 진짜 요즘에 바보 소리 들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내 조금의 이득 어, 참기는 것도 착하게 살라라고 분명히 얘기는 하지.
음.
누구한테도 착하게 살라고, 너 악하게 살아, 어디 가서 강도짓해, 도둑질해, 이렇게는 안 해요. 착하게 살라고는 하지만 착한 거의 선은 끝이 없다라는 거죠. 희생도 끝이 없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의 선에서는 요게 착한 거고, 요 정도의 선에서는 내가 그래도 밀어붙일 수 있어야 돼.
음.
그거를 좀 조율을 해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약간 나 자신을 위해 사는 사람이 오히려 더 잘 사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거 이기적인, 이기적인 사람들.
네. 근데 그런 사람들 보면 아니 왜 저, 저 사람만을 위해서 살았는데 왜 잘 살까?
욕먹는 사람들 잘 샀죠.
그니까요.
욕 남들이 막 빡세게 욕해.
음.
하나를 놓고 막, 막 여러 사람이 막 욕해. 근데 이 사람 되게 잘 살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 사람은 별 배려가 없어요, 사람들한테.
잘 살고.
그래도 어느 정도 적당히 이기적이란 소리거든요.
음, 음,
굉장히 나 싫어 그거. 그거 자기 표현할 줄 알아야 돼요. 요즘 세상에 내 뜻 표현할 줄 모르면 절대 안 됩니다. 나는 그래도 이건 좋고 이건 싫어요. 색깔이 분명히 해야 돼요.
음,
옛날처럼 회색, 이런 색 이거 말고 확실한 자기 색깔을 갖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음.